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우와, 이 녀석은 또 뭐야?
거대 연필인데 이 녀석은 색연필인가?
징그럽게 생겼다.
오늘의 주인공 바브라 마마뚝이라고. 흐흐흐, 어떠냐? 엄청나지?
오늘의 도전자 이탈리안 브레인롯.
오, 뭐지? 못 보던 녀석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럼 그럼 신규 캐릭터 총 출동이라고.
그렇다면 오늘은 과연 몇 승을 할 수 있을지?
아마 일 승도 힘들 것 같은데.
무슨 소리! 한번 붙어보자고!
자, 그럼 바브라 맛마뚝 나와라.
Babrak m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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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tu. Ini adalah anomali menakutkan yang tak kalah mengerikan dibandingkan saudara laki-lakinya yang berupa pensil.
엄청난 거대 색연필이라고. 발도 엄청 크지?
근데 뭐야, 이름이 왜 이렇게 긴 거야?
Krayon biru ini mengincar mereka yang menghindari pelajaran menggambar
원래 센 녀석들은 이름이 긴 편이라고.
뭔 소리지?
atau menolak
아무튼 너희들은 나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이야.
di bawah cahaya bulan.
첫 번째 도전자 코코넛 펭귄!
Pengu pengu penguino, cocosino.
너무 귀엽잖아.
자꾸 귀여워도 잘 싸운다고. 이것 봐! 아이쿠! 한 번 더 도전! 이번엔 아보카도 카피바라! 비비 아보카도!
나와 보라고. 너무 나약하다고.
그럼 넌 뭔데?
왜 리더 디지탈에
Guerrero digitale.
뭐야 이건?
Ini digitili.
발차기. 어, 딱 기다려라. 복수해주마. 발레리나 카푸치나?
Ballerina cappuccina?
No no no.
No, no, no. Icharina Machanova.
이짜리나 마차노바.
뭐?
약해 약해. 안 된다고. 그 정도로는. 빠라빠라람 가라라라람 이 단 변신 돌격!
Para para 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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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
으! 도저히 못 참겠어 이제는. 랜덤 박스 나와라.
Lucky Blocky.
몸통 박치기! 으!
이 녀석 엄청 센데? 그럼 센 녀석으로 상대해줘야지.
Pinguinator termoregulator, Križanac pingvina i
뭐야, 펭귄 에어컨?
자, 간다.
klime.
헤드뱅잉 헤드뱅잉. 어, 대단한 녀석이구만. 그렇다면 이번엔 대단한 녀석으로 상대해주마.
뭐지? 얘는 누구야?
엄청난 근육질 레몬. 몬몬몬몬 딘딘딘 눈.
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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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mon.
어이.
안 통하잖아. 나와봐. 나와라.
Buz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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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zz
휴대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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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울.
buzz sahur.
<laughs> 이제 다른 전략으로 가야겠어. 침팬지니 바나니니.
Chimpanzini bananini. Wa wa wa.
Wow wow wow. 간다.
Chimpanzini bananini.
<laughs> 그렇다면 이번엔 최강의 스머프 나와라.
뭐야 이 스머프 녀석.
싸움이란 무엇인가 제대로 주마.
뭐야, 약하잖아. 에휴, 나와보라고. 내가 해주마.
뭐야, 수박하고?
글로르보 프루토드릴로 악어로 물어주마.
Frutto drillo.
어, 이건 실수라고. 더 강한 녀석을 불러야겠어.
뭐, 얘는 누구야?
섹시빔. 어,
내가 해볼게. 이번엔 두 명이서 도전이다.
가람마라람인가?
맞아, 가람 마라람 마라람 가라람.
Garam mararam garaman mararaman.
이 단 합체! 덤벼라 이 녀석아!
Mararaman dan madudung dung dung tak tuntung.
뚜시 뚜시 박치기 뚜시. 아! 약해 약해. 이번엔 좀 더 센 녀석으로.
어? 누구지?
엄청 센 녀석이지. 이번엔 자몽 호랑이 나와라! 호랑이 턱과 이빨로 씹어주마.
Tigruli grapefruitoni. R R R.
덤벼! 할퀴기! 안 되겠어. 한 번 더 도전! 이번엔 호랑이보다 훨씬 강한 상어다!
혹시 트랄랄레로?
그렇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Trallallero trallallà.
발차기!
안돼 안돼, 내가 해볼게. 딱 기다려라.
얘는 누구야?
엄청나게 무서운 녀석이지.
누군데 그래?
무서운 올빼미 오울리니 구십구 날아라.
Owelini ninety-nine Nights in the Forest.
어, 뭐야?
알겠어 알겠어. 이번엔 제대로 싸워볼게. 이번에는 엄청 강한 녀석이야.
진짜?
자, 이번엔 배불뚝이 파워
Cioccolatini pancioncioni.
뭐야, 초콜릿 대랑이?
배치기. 오야.
나에게 맡겨보라고!
어? 뭐지? 왠지 센 녀석 같은데?
당연하지! 엄청나게 큰 몸, 그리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 트레스트루쪼 터보 삼천!
Treno struzzo turbo tremila.
화이팅!
Cara struzzo treno sui trigliare.
몸통 박치기! 간다!
Treno struzzo turbo tremila.
어, 뭐야! 한 번 더 도전! 이번에도 엄청 강한 녀석이야. 이번엔 못 막을걸?
얘는 누구지?
바나나 탱크다!
Bambini tanchini banana yeldini pierdolini.
각오하라고! 밀어붙이기! 우와!
이제 나한테 맡겨. 이번엔 훨씬 더 센 녀석으로 도전해주마.
뭐야 얘는?
얘는 터보 삼천이 아니고 터보 사천이라고. 드레스트루쪼 뮤 터보 사천.
Treno struzzo turbo quattromila.
고속철 나가신다. 박치기. 오, 안되겠다. 그렇다면 이번엔 자전거 공격.
뭐야 뭐야 누구야?
이번엔 신규 캐릭터 자전거 탄 사탕.
뭐? 자전거 타는 사탕?
시클레테라 비시클레테라.
Cicletera bicicletera? No, no, no. Pirulitoita bicicletiera.
No no no. 어,
보통 녀석이 아니네. 그럼 이번엔 내가 상대해주마.
엄청난 로블록스 고수가 나온다고.
로블록스 고수?
자, 나와라! 로블록시니 비지오시니!
No! Robloxini Viciosini.
자, 휴대폰 던지기! 던지기! 휴대폰 던지기! 으!
그 정도로는 안 될 것 같아. 이번에도 자전거지만 다른 자전거라고.
약한 녀석 아니야? 이번엔 누군데 그래?
사탕 자전거가 아니고 타코 자전거.
Taco ida bicicleta.
타콜리나 비시클레테라. 어떻게 싸우는지 잘 보라고.
O taco ciclista pedala veloz.
돌격! 어, 도저히 이길 수가 없다. 그러니 이번엔 복수다.
누구야, 누구야? 얘는 누구야?
이번 친구는 단단한 껍질에 싸져 있는 녀석이라고.
오, 그렇다면 혹시 코코넛?
맞아, 코코넛인데 코코넛 캥거루라고.
Cocosini mama.
코코시니 마마.
Kengurulli mamacita.
화이팅!
캥거루 공격! 어.
자유의 여신상이 왔다! 크기도 비슷하다고!
Onclito Samito? Nono, Stuatino Libertino.
누가 이기는지 해보자! 우와! 공격! 우!
아까비. 이번엔 둘둘둘 나와라. 가자.
우와, 잘 싸운다! 지금처럼 해!
우와.
그렇다면 까르케르코르 합체 몬스터!
Trippa troppa tralala. Liri liri la tung tung sahur.
나도 왕발이라고! 발차기! 발차기! 우와!
그럼 이번엔 나도 합체 몬스터.
Tripa tropa tralala, liri lira tung tung sahur boneca.
드로피 드로파 릴리 라릴라 뚱뚱 보낼까. 몽둥이로 패주마. 우와, 좋았어. 때려.
자, 그럼 타이탄 누비니 함부르부시니 어떻게 싸우는지 잘 보라고!
Nobini hamburgusini tortellini pizzanini colanini nobini pizzanini tortellini.
자, 간다! 타이탄 공격! 공격! 공격!
와!
나이스! 일 승 획득!
Ketupat kepat prekupat kupat kepet kepot.
나도 한번 일 승 해보자.
Ketupat kepat prekupat kupat kepet kepot.
뚜시 뚜시. 싸우자. 망치 휘두르기. 뚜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화이팅 더렁이!
어.
나에게 맡겨! 뉴클리아로 디노사울!
Nuclearo dinosauro.
폭탄 터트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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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터트려! 자, 이제 마지막이다!
와!
터트리기! 아싸! 벌써 이 승!
Garamararaman piccione por porcalero, mat macchina.
핫스폰 합체 몬스터. 내가 일 승 해주마. 뚜.
으아!
총 삼 승 획득.
졌다. 자, 오늘은 캣크래프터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